안녕하세요. 고비한의원 송파점 원장 안홍식입니다. 오늘은 레몬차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은 풍부한 비타민씨와 구연산으로 피로회복과 감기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은 껍질이 매끈하고 상처가 없으며 윤기가 나고 전체적으로 둥글하며 진한 노란색인 것이 좋다고 하고요. 레몬 세척 시 베이킹소다나 굵은 소금, 식초, 끓는 물 데치기 등이 좋다고 합니다. 이제 레몬청 만드는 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레몬과 베이킹소다, 그리고 설탕, 용기가 필요합니다. 레, 베이킹소다를, 레, 베이킹소다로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해 주고요. 레몬을 채 썰고 쓴맛이 나지 않도록 씨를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 씨를 제거하지 않으면 쓴맛이 나더라고요. 레몬청을 담을 유리병을 끓는 물에 소독을 해주고요. 그리고 용기에 설탕과 레몬, 레몬을 반복해서 차곡차곡 계단 쌓듯이 쌓아주시는 게 좋고요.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실온 보관하고요. 설탕이 어느 정도 녹은 다음에는 냉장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레몬차를 즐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